안녕하세요. 의사의 영어 공부 다닥유현과 함께하는 병원 영어 회화입니다. 오랜만에 방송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간단하게 자신의 증상을 정리할 수 있는 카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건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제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링크 제가 이제 방송 끝나고 한번 걸어 두겠습니다. 네, 일단은 본인의 증상, 그리고 발생 시기, 악화 완화 요인, 그리고 동반 증상, 내가 진단받은 질환, 그리고 알러지 있는 물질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카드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한번 이번에는 증상에 맞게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목에 적은 것처럼 목이 아파요 라고 우리나라에서 말을 하는 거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목이 바깥에서 근골격계가 아픈 걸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안쪽에서 감기 증상처럼 아픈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목이 아프다는 게 영어 표현에서는 두 가지가 달라요. 그 부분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만약 근골격계 통증이다라고 하면은 목 통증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Neck pain이 맞는데 이런 바깥쪽에 그런 뭐 찌뿌둥한 느낌 아니면은 뭐 어디가 쿡쿡 쑤시는 느낌 요런 게 아니라 목 안쪽 감기로 인한 목 통증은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sore throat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sore throat 이라는 주 증상, 내가 목이 제일 아파서 목 안쪽이 제일 아파서 병원에 갔을 때 어떤 식으로 적을 수 있을지를 정리해 봤는데요. I have a sore throat since two days ago. 이틀 전부터 목이 아팠어요. 그리고 it's getting worse 하고 it's getting better. 아, it doesn't get better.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거인지, 내가 점점 심해져서 왔는지 아니면은 이게 증상이 나아지지 않아서 왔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게 만든 건데요. 그래서 점점 심해져서 왔다라고 해서 it's getting worse를 체크해 봤습니다. 그리고 언제 내가 증상이 나아지냐, 타이레놀을 먹었을 때 그때는 좀 증상이 나아진다 라고 표현을 하기 위해서 it gets better when I take a Tylenol 이라고 제가 적어봤습니다. 언제쯤 증상이 심해지는지 혹은 언제쯤 증상이 나아지는지도 증상에 대한 그런 감별 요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좀 알려주는 거고요. 그거와 함께 그래서 저희가 목 아플 때, 감기 걸렸을 때 목만 아프지 않잖아요. 기침과 콧물 그리고 가래가 좀 있어요 라는 거를 한번 동반 증상으로 적어봤습니다. I also have cough, runny nose and phlegm in my throat. 그래서 phlegm, 이 가래입니다. mucus라고 해도 되고요. 그리고 그리고 지금 내가 꾸준히 먹고 있는 약은 아니지만 I am taking pain control medication, 진통제를 먹고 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감기 같은 경우도 항생제를 사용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알러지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꼭 해야 되는데요. 사실 이거는 예시니까 I have a penicillin allergy. 이 부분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이게 다른 거라고 하더라도 이제 앞에 보여드렸던 표처럼 정리를 여기다가 각자 해보셔서 이제 가지고 가서 진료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목 안쪽이 아니라 목 바깥쪽이 아프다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neck pain인데요. I have a neck pain since last week. 지난주부터 목이 너무 아팠어요. 목 이 근육통이 좀 있었어요. It started when I slept wrong one night. 내가 잠을 좀 잘못 잤더니, 자세를 잘못했더니 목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 유발 요인을 어떻게 보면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점점 심해지는 게 아니라 it doesn't get better. 나아지지 않아서 왔어요. 라고 체크를 좀 해봤고요. 그리고 언제 더 심해지냐? It gets worse when I move my head. 머리를 움직일 때마다 너무 힘들다. 사실 이런 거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을 해주는 게 사실 더 도움이 돼요. It gets worse when I uh, lie to one side 아니면 move my head to the right side, move my head to the left side 이런 식으로 when I shake my head, when I nod my head 하면서 머리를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에 따라서 뭐 증상이 발생합니다. 근데 이거를 굳이 뭐 영어 표현으로 하지 않고 it gets worse when I do this. 어, 으, 이렇게 해서 이 동작을 하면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 라고 표현하는 게 사실 더 쉽겠죠. 이거를 막 일일이 머리로 생각하는 것보다. 그리고 내가 지금 꾸준히 먹고 있는 약으로 hypertension medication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 적어두는 거죠. 그리고 I have no allergies. 아, 알러지는 없습니다 라고 한번 이렇게 적어서 가져가면은 사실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대화를 뭐 수월하게 하는 것보다 진료를 잘 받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질문을 줄일 수 있게 이 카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사실 이거를 갖다 준다고 해서 그 기본적인 증상들에 대해서 모든 게 커버가 되지는 않지만 질문을 한 최소한 삼십 퍼센트는 해결하는 거거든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증상이 해결이 돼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 제가 말씀드렸듯이 피디에프 파일로 올려둘 테니까 이거 출력해갖고 적어서 진료 받으러 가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다음 시간에는 같은 목 통증, neck pain, 그리고 sore throat에 대해서 의사들이 추가적으로 질문할 만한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창업 준비 때문에 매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가능한 자주 해보겠습니다. 다닥유현과 함께하는 병원 영어 회화, 의사의 영어 공부 몇 번째 시간이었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다들 건강하십시오. <laughs>